Phoseon Technology는 UV LED 경화 시스템 분야에서 세계적인 리더입니다. 본사는 미국 오리곤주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첨단의 반도체, 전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엘이디는 높은 신뢰성, 변함없는 그리고 안정적인 광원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 년부터 포지온은 UV LED 경화 응용 분야에 끊임없는 솔루션을 제공하며 새로운 분야를 개척해 나가는 기업입니다. 뛰어난 시설을 바탕으로 포지온은 효율적인 설계, 구축 및 UV LED 기술 지원에 헌신하고 있으며 고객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어떤 적용 분야이든 요청 지역에 상관없이 끊임없는 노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백 개 이상의 특허 그리고 상표 등록을 기반으로 포지온은 지적재산에 매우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혁신과 품질의 우수함에 대한 명성을 쌓고 있습니다. 고객 신뢰는 포지온 기본 정신이며 우리 제품을 고려할 때 고객들이 한정된 시간과 예산 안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생산할지 고민하고 있다는 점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혹독한 환경에서도 제품이 단단하고 믿을만하다는 것을 고객들에게 확신시키기 위해 우리는 가속화 내구성 실험, 온도, 그리고 진동평가를 포함한 정확성 테스트, 품질 테스트를 다양하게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조 후 최종 제품들은 반도체 burn-in 공정에서 보내지고 최종 이상 상태 확인 후 포장된 상태로 고객에게 운반됩니다. 포지온은 매번 오십 개 이상의 제품에 대해 장기 수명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실험은 제품 스트레스와 관련된 다양한 신뢰성 테스트, 열 충격, 고온, 감압 테스트를 포함합니다. 아이에스오 인증을 통한 높은 신뢰성을 쌓고 있으며 설계 및 구축 기술을 바탕으로 고객 제품의 불량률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지속적인 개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포지온은 공냉과 수냉식 UV LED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허 출원된 Semiconductor Light Matrix 기술은 독특한 차별화된 솔루션으로서 엘이디스, Arrays, Optics, 그리고 cooling 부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특허 기술은 다른 시스템 부품들과 엘이디 특징들을 최적화시키기 위한 발열 관리, 개별 다이오드 pairing 기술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 바탕은 UV 에너지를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광학 분야에서 우리는 조립 확장 가능한 제품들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칠십오 밀리미터부터 이 미터가 넘는 범위까지의 경화 길이를 제공합니다. 또한 우리는 고객 요구에 부합하는 고객 맞춤형 광학 해법을 제공합니다. 포지온은 광범위한 시장, 접착제, 코팅, printing 및 다양한 산업 분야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지난 십여 년의 축적된 경험을 통해 우리는 우리 고객들이 UV LED 경화 분야를 지속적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세기는 한때 불가능했다고 간주됐던 새로운 응용 분야, 재료, 그리고 성능들을 가져올 것입니다.
UV LED 기술에 백 퍼센트 전념하고 있는 글로벌 포지온과 함께 우리가 어떻게 당신의 UV 경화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